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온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태어난 연도를 중심으로 해서 내가 어떤 일을 찾았을 때 내가 성공하기가 쉽고 여기서 내가 지루하지 않고 오래 할 수 있는지, 자, 그것에 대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금 우리가 이 공부를 하는 이 공부는, 자, 구성학이라는 일종의 별자리 학문입니다. 서양에도 별자리가 있듯이 동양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동서양의 이 공부를 다 같이 하다 보면 이 본줄기는 하나에서 왔다라는 것을 금방 알게 되죠. 자, 그것은 바로 우주의 순환 원리, 자연의 이 원리와 똑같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구성학이라는 것은, 자, 일본에서 좀 많이 이렇게 우리가 명리가 유명하다면 일본 같은 경우에는 구성학이 훨씬 더 유명합니다. 자, 그런데 2000년도 넘어서 지금 한국으로 구성학이 이렇게 다시 흘러 들어오게 되면서 구성학이 지금 또 많이 이렇게 쓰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동양의 별자리 학문이다 라고 아시면 좋겠습니다. 천문학이다. 자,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겠고, 자, 먼저 이 별들의 움직임을 통해서 사람의 이 인간사에 벌어지는, 자, 그런 모든 일들이 너무나 닮아 있기 때문에 별의 움직임에 따라서 어떻게 우리의 인생이 변해가는가라는 것을 미리 예견할 수 있고 대비도 할 수 있고 감지해서 그 앞으로 다가올 일에 대한 준비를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자, 여러분들이 첫 번째 내가 어떤 일을 찾았을 때 정말 여기서 성공할 수 있고 내가 정말 여기서 빛을 낼 수 있는가라는 것을 일단 나의 성질을 잘 알아내야 됩니다. 그냥 뭐 요즘 뭐 인기 있는 직업을 구해서 간다, 자, 이런 개념보다는 이제는 내 안으로 들어가서 나라는 별은, 나라는 이 사람은 나의 성질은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고 어떤 곳에서 빛이 날 수 있는지 나에 대해서 일단 관찰을 잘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자, 이제부터 나라는 별이 있는데, 자, 여기서는 1번에서 9번까지의 9개의 별들이 있습니다. 자, 이 별들은 자, 북두칠성과 북극성을 중심으로 이 별들이 움직이는데, 이 별자리의 움직임과 사람의 이 움직임이, 사람의 인간사에서 움직이는 자, 이 모든 움직임들이 하나로 이렇게 흘러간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인간을 소우주라고 하고, 자, 우주를 대우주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만큼 우리는 닮아 있다라는 거죠. 하나다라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첫 번째 아셔야 되는 거는 사주에서 우리가 십천간 12지지를 통해서 기본적인 공부를 해놨다 하면, 이제는 내가 어떤 별자리인가, 몇 번 별자리인가를 한번 알아보시는 것도 이제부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그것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자, 그것을 나의 고유한 별의 숫자가 본명성이라 합니다. 자, 1에서 9까지가 있는데 나는 몇 번째 별인가, 몇 번 별인가를 지금부터 한번 공부를 하고, 자, 그 어떤 번호를 내가 알게 되면 나는 어떤 직업을 내가 구해야 되고 어떤 쪽으로 내가 나갔을 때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이 높은지, 자, 그것도 오늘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좀 기니까 좀 잘라서 이렇게 가야 되겠네요. 자, 첫 번째 본명성을 구하는 방법부터 굉장히 쉬우니까 여러분들의 어떤 고유한 남바를 가지고 있는지 한번 여러분들 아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태어난 연도입니다. 자, 예시를 하나 들어보면 1970년도에 태어났습니다. 자, 그렇죠. 자, 그런데 자, 요 본명성을 어떻게 구하는가 하면, 자, 1 플러스, 자, 모든 이 숫자를 다 더하기 합니다. 자, 하나씩 나눠서 1 더하기 9 더하기 7 더하기 0은 자, 17이 나오죠. 쉽죠? 자, 17이 나오는데 이 두 자릿수에서 이거를 합해서 한 자릿수로 만들어 버립니다. 1 플러스 7은 8. 자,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자, 8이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11이라는 숫자. 자, 모든 이 연도에서 이렇게 8이든 어떤 수가 나오면은 더해서, 자, 무조건 10이라는 숫자에서 11, 1이라는 숫자에서 마이너스 나온 숫자를 빼버리면 됩니다. 11은 고정된 자, 남바입니다. 자, 이 11에서 8이라는 이 숫자를 빼버리면 자, 3이라는 수가 나오게 되죠. 자, 여기서 3이 나의 본명성입니다. 나의 별자리 번호입니다. 자, 아시겠죠? 자, 이 별자리 번호를 아시면 1에서 9까지 각각의 그 별의 성질이 나옵니다. 성질이 나오고 그 별은 어떤 일을 했을 때 잘할 수 있는지, 그 별의 성격은 무엇인지, 그 별은 어떤 운명을 가지고 이 지구를 운행하고 있는지, 자, 그런 것들이 거의 나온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 이 본명성 계산하는 거 충분히 이해되시죠? 예. 그런데 이렇게 계산을 다 하고 0이 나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0이. 자, 0이 나오시면 깜짝 놀라지 마시고 0은 자, 9와 똑같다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9다. 0이 나오면 9라는 숫자입니다. 본명성이 9가 되는 겁니다. 다시 한 번 더. 0이 나오면 0은 9와 똑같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숫자는 0이라는 게 존재하지 않죠. 1에서 9입니다. 무조건. 9 다음에 0, 다시 뭐로 돌아갑니까? 다시 또 1, 2로 다시 돌아갑니다. 자, 요렇게 구하시는 거는 다 아시리라 생각하고, 자, 요거를 일단 본명성을 구했습니다. 요렇게. 자, 구하고 난 다음에, 자, 그 다음에 구성학의 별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간단하게 일단 얘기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너무 황당하면 또 너무 이해가 안 갈 수도 있으니까. 자, 이렇게 보면 별이 이렇게 고유의 위치에 자리가 딱 놓여져 있습니다. 각각의 번호를 가지고 5라는 별은 중궁이라는 이 중앙에 딱 놓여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별들이 이렇게 옆으로 포진해 있고 각각의 변하지 않는 고유의 자리입니다. 이 자리는. 자, 그리고 이 자리마다 각각의 성격이 다 다릅니다. 자, 중궁이라는 개념은 어떻게 생각하시면 좋으냐면, 자, 중궁은 좀 관리 감독하는 자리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 별들이 자, 여행을 계속 돌면서 합니다. 한 번도 제자리에 계속 있는 것은 이 세상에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계속적으로 이 시간이 흐름에 따라 모든 별들이 자리를 바꿔가면서 자, 여행을 하는데, 자, 여행을 하면서 3이라는 예를 들어서 별이 5라는 중궁에 들어갈 수도 있고 1이라는 별이 5라는 중궁에 들어가는 날이 있겠죠. 자, 그럴 때는 이 5라는 이 특유의 이 자리에서 일어나는 그런 일을 겪게 되는 것입니다. 자, 예를 들면 본명성은 변하지 않는 나의 고유의 그 성질입니다. 자, 그래서 내가 3이다 라는 본명성을 가지고 태어났는데 내 자리 여기는 변하지 않는 자리입니다. 하지만 나는 여행을 떠난다라는 거죠. 흘러가야 됩니다. 자, 여행을 떠납니다. 여행을 떠나는데 이 3이라는 고유의 별이 예를 들면 5라는 자리에 들어가는 날도 있겠죠. 자, 그랬을 때는 자, 3이라는 이 고유의 별이 5라는 자리에 갔을 때 이 5라는 자리의 특성에서 어떤 일을 내가 겪게 된다라는 거죠. 예를 들면 3이라는 자리가 여기는 3의 집입니다. 3이라는 별의 집인데 이 별이 여행을 하다가 5라는 이 궁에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럴 때 5라는 궁은 예를 들어서 쇼핑몰이다 생각하면 좋겠, 예를 들면 그런 어떤 쇼핑을 하는 장소다. 이 5의 자리는. 자, 그러면 이 3이라는 별은 5에 와서 쇼핑을 하는 자, 그런 어떤 일을 벌이겠죠. 자, 그런 식으로 자, 각각의 자리에 우리는 고유의 번호를 가지고 각각의 자리에서 벌어지는 자, 그런 어떤 일들을 우리가 맞이하게 된다라는 거죠.
이것이 바로 그냥 별자리의 움직임인데 이것이 인간사에 벌어지는 우리가 겪는 자, 사건이나 어떤 사연들이나 다 똑같이 이렇게 흘러가더라라는 겁니다. 자, 요 정도로 그냥 조금만 이해를 하시면은 자, 여러분들이 훨씬 더 이해하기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이게 구성 명반이라는 것입니다. 요렇게 해서 요 번호들이 전부 다 변합니다. 별들이. 자, 이제 이렇게 설명을 대강 해드렸습니다. 이제부터 1번부터 9번까지 별들의 고유의 특징과 성격, 자, 직업, 어떤 직업을 구하면 좋을까, 어떤 쪽으로 나가면 좋을까, 성공할 수 있을까 한번 1번 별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명성은 다 이제 구하실 수 아시죠? 자, 1번부터 천천히 하겠습니다. 조금 잘라서 가겠습니다. 자, 1번 별입니다. 보이시죠? 자, 예, 1번 별은 자, 일백수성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일백수성. 자, 이런 거 안 외우셔도 아, 나는 1번이구나. 아시면 좋겠습니다. 자, 성격은 물의 성질을 가지고 있다. 자, 요 정도만 또 알아두시면 네, 좋겠습니다. 자, 일백수성을 가진 별들의 특징, 성격은 자, 이분들은 굉장히 학문에 관심이 많고 지혜롭고 굉장히 차분한 이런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물이라는 이 성질, 자, 좀 차분하고 뭔가 지적인 자, 이런 면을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또 이런 분들은 생각을 많이 하고 자, 뭔가 하나 이렇게 어떤 일이 벌어지면 굉장히 생각을 오래 깊게 하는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뭐 나쁜 일이 벌어졌을 때 그것을 쉽게 툭 털고 일어나고 이런 성격이 아니다라는 거죠. 예를 들면 우리가 얘기하는 좀 꿍한 성격을 가지고 있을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분들은 또 좋은 쪽으로 또 얘기를 하면 굉장히 한 곳을 파고 기민하게 연구하는 자, 이런 어떤 연구식에 굉장히 그 어떤 빛을 발휘할 수 있는 자, 그런 어떤 에너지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리고 굉장히 예민하고 섬세하고 또 사고가 굉장히 유연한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이 1번 별의 자체가. 물이라는 자체를 보면 굉장히 조용하게 흘러가는 듯 하지만은 그 상황 상황마다 물의 그 태도는 바뀌어 버립니다. 때로는 땅 밑으로 흘러야 될 때는 땅 밑으로, 자, 땅 밑으로 흘러가고, 때로는 바위가 너무 크다고 생각할 때는 바위를 비켜서 돌아서 갑니다. 또는 내 앞에 놓인 것이 뭔가 약해 보일 때는 그것을 치고 바로 흘러갑니다. 자, 이런 식으로 물은 상황에 대처하는 지혜가 굉장히 뛰어난 자, 그런 어떤 성격을 가진 자, 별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1번이라는 이 별의 특징은 어떤 직업을 내가 한번 목표로 삼아서 갈 때 빛이 날 수 있는 걸 생각해 보면 첫 번째 연구직입니다. 자, 뭔가 연구하고 연구소에 근무하는 자, 이런 어떤 일을 했을 때 굉장히 빛이 날 수 있다. 자, 두 번째, 학문을 가지고 있는, 자, 그런 어떤 직업들, 학문을 직업으로 삼는, 자, 그런 어떤 쪽으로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겠네요. 자, 그런 쪽으로도 굉장히 유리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어떤 생각을 내고 아이디어를 내고, 자, 이런 쪽의 일들. 자, 일종의 1번 별들은 몸을 써서 하는 일이 맞지 않고 머리를 쓰고 두뇌를 쓰고 아이디어를 내고, 자, 연구 개발하는, 자, 이런 쪽에서 굉장히 그 어떤 1번의 별의 그 빛을 낼 수가 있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1번 별이었습니다. 자, 이제 2번 별로 가보겠습니다. 2번. 자, 2번. 자, 계산하는 게 2번이 나오신 분들도 계시죠? 자, 2번 별입니다. 자, 2번 흑토성입니다. 이 흑토성. 자, 성질은 땅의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땅의 성질. 자, 2번의 특징, 자, 그리고 2번의 직업 어떤 것을 선택해야 될지 한번 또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흑토성, 이 흑토성. 자, 이 사람들은 굉장히 부지런하고 현실적입니다. 자, 땅이라는 에너지가 일단은 땅 하면 우리가 딱 떠올리는 분들이 있죠. 농부, 농사 짓는 분들입니다. 자, 첫 번째 얼마나 부지런합니까? 그리고 얼마나 현실적인 분들입니까? 자, 그렇죠. 자, 그래서 이 흑토성의 성질을 보면 땅이라는, 자, 그런 어떤 성품을 가지고 있는데 굉장히 부지런하고 현실적인 분들이 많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분들은 좀 푸근하고 잘 변하지 않는 이런 성격입니다. 자, 오래 봐도 왜 이렇게 똑같은 사람들, 그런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고 굉장히 부지런하고 성실한 분들이 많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또 한편을 보면은 결단력이 부족해서 뭔가 선택할 때 선택을 잘 하지 못하는, 자, 그런 어떤 단점도 있다라는 거. 그리고 또 장점으로 보면은 굉장히 사람들이 안정적이고 뭔가 이렇게 차분하다라는 거. 자, 굉장히 큰 장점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자리는, 땅이라는 자리는 우리가 늘 어머니라는, 자, 그런 어떤 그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땅이라는 자체가 어머니라는 느낌이죠. 자, 그래서 항상 뭔가를 이렇게 챙겨주고 보살펴주고, 자, 이런 마음이 강하고 항상 사람들을 따뜻하게 안아주는, 자, 그런 어떤 본질적인 모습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상당히 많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2번 뭐 동의하고 계십니까? 2번. 자, 예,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분들이 내가 어떤 직업을 선택하고 무엇을 노력할 때, 자, 땅이나 집 분야, 자, 이런 부분에서 그것을 관리하거나 그런 부서 쪽에 근무를 하시면은 굉장히 나하고 맞다라는 거죠.
일단 나의 에너지와 이렇게 맞아떨어지는 일을 했을 때 그 사람은 빨리 성공할 수 있다. 자, 그것이 우리가 지금 주목해야 되는 그런 일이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이 흑토성을 가진 별들은 부동산 관련이나 땅이나 집이나 자, 이런 어떤 일을 했을 때 자, 그곳에서 성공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2번 이 정도로 하고, 자, 3번 별 가보겠습니다. 3번. 자, 여러분 3번, 네, 3번 별입니다. 자, 3번은 삼병목성입니다. 자, 별의 이름이. 자, 이 별의 성질은 우레라는, 자, 천둥번개 우레. 굉장히 좀 시끄럽죠. 자, 이 성격을 보면은 3번의 그 별을 가지신 분들 성격을 보면, 자, 이분들은 굉장히 센스가 있고 순간적인 감각이 뛰어나다라는 거죠. 그리고 굉장히 예민하고 굉장히 섬세합니다. 자, 그리고 이분들은 이 3번의 별의 성질이 우레, 천둥, 번개와 같은, 자, 뭔가 이렇게 요란한 이런 분위기, 자, 그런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 이분들은 굉장히 깜짝깜짝 잘 놀랍니다. 수시로 깜짝이야 깜짝이야 이런 소리를 아마 잘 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왜 나에게 그런 어떤 깜짝 놀라는 그런 어떤 성질이 있는가 생각해 보면, 자, 이런 어떤 3번의 별의 특징상, 자, 이 3번의 별은 굉장히 천둥 번개와 같은, 자, 이런 어떤 소리 면에서 굉장히 이 깜짝깜짝 잘 놀라는 그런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3번 별을 가지신 분들 보면 남에게 절대로 지기 싫어하고 질투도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자, 남에게 절대로 지기 싫어하고 질투심이 굉장히 많다라는 것. 자, 그것이 또 이 3번 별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사람들이 재치가 있고 순간적 이동이 굉장히 이렇게 많고 빠르기 때문에 조금 전에 집에 있다고 한 사람이 나중에 뭐 1시간 돼 보니까 밖에 시내에 있다고 다시 전화가 오고 이렇게 가만히 있지를 못한다라는 거죠. 가만히 있지를 못하고 계속 이렇게 다녀야 됩니다. 한 곳에 안주하지 못하고. 자, 이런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전체적인 분위기로 보면은 굉장히 센스 있고 재치 있고 뭔가 사람들이 섬세하고 예민하고 또 그리고 한 군데 못 있다라는 거. 자, 그런 어떤 특징이 있더라라는 겁니다. 자, 이 3번 별의 직업을 한번 얘기를 해보면은, 자, 전기나 전자 쪽, 음향이나 정보, 음악, 자, 이런 쪽으로 만약에 내가 직업을 한번 생각해 본다면 굉장히 그쪽에서 대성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자질을 나는 타고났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전기나 전자, 음향, 정보통신, 자, 방송, 자, 이런 쪽에서 한번 두각을 한번 펼쳐 보시기 바랍니다. 나의 성격을 잘 알고 나의 성질을 잘 알고 뭔가 노력했을 때 훨씬 더 인생이 빠르게 펼쳐지고 성공할 확률이 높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시면 좋겠습니다. 나를 알고 뭔가를 노력해야 된다라는 거죠. 노력만 해서 되는 게 아니고 나를 먼저 알아야 됩니다. 알고 어디로 갈 것인지 방향을 정한 다음에 노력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3번 삼벽목성입니다. 자, 이제 네 번째입니다. 자, 네 번째. 자, 네 번째는 자, 사록목성입니다. 자, 사록목성. 자, 사라는 이 별자리를 가진 분들은 자, 우리의 에너지에서 보면 바람의 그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람의 성격을 가지고 있어서 자, 굉장히 사람들이 사교적이고 대인관계를 굉장히 잘합니다. 자, 바람의 성격, 성질이다 하면은 뭔가 잘 이렇게 불어 다닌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뭔가 사람을 만나서 움직이고 함께 하고, 자, 이런 것에 굉장히 뛰어나다라는 거죠. 자, 학교 생활을 해도 새로 어떤 입학을 했을 때 새로운 친구를 만났을 때 굉장히 사교성이 뛰어난 친구들, 자, 처음 만나자마자 친구 만들어버리는, 자, 그런 어떤 사람들, 자, 그런 어떤 성질이 타고난 별의 성질이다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사교성이고 굉장히 대인관계가 뛰어나다라는 거. 자, 그리고 이분들은 굉장히 합리적이고 동업 같은 거를 했을 때, 자, 어떤 자리에서든지 간에 그 분위기에 잘 이렇게 조화를 잘 맞추는 어떤 그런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대인관계가 뛰어난 거겠죠. 거기다가 상술면에서도 굉장히 뛰어납니다. 이분들은 사라는 이 별자리를 가지신 분들. 자, 그래서 상술도 좋고 유연성도 있고 화술도 뛰어나고 해서, 자, 이 별은 4번이라는 별을 가지고 오신 분들은, 자, 내가 예를 들면 어떤 직업을 한번 잡고 싶다, 어떤 쪽에 내가 한번 내 인생을 걸어볼까 생각할 때, 자, 첫 번째 무역이나 사업 분야, 장사, 교역, 자, 이런 쪽에 내가 한번 도전을 해보시면 굉장히 내가 가는 길이 쉬워질 수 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내가 내 성격을 알고 나의 별의 성격을 알고 걸어가기 때문에 훨씬 더 그 길에서 내가 성공할 확률이 높아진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분들은 풍류도 많고 역마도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뭐 예를 들면 뭐 사교도 좋고 돈도 잘 쓰고 돈도 잘 벌고, 그러니까 항상 사람이 항상 내 주위에 들끓는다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자, 이것이 바로 4번 별 사록목성의 자, 특징입니다. 자, 지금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나머지 시간에 5번, 6번, 7번, 8번, 9번까지 자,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